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인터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요즘은 잘 안 쓰이죠. C 언어에는 남아 있는데요. 다른 언어에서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아직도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있고 또 뭐 어차피 저랑 같이 하면서 개념을 배우는 중이기 때문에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포인터를 정복하겠노라고 뭐 포인터를 갖고 이만한 단행본이 이만해 한 8, 600페이지쯤 되는데 그만한 책이 다 포인트만 있는 책이 있는데 미친 거죠. 그 책을 공부를 다 한 애가 있어요. 내가 걔 보고 뭐하러? 꼭 아셔야 될 건 뭐냐면 프로그램은요, 내가 짜는 게 아니고 짜여져 있는 것들을 기반으로 내가 플러스 알파 조금씩 변경하면서 발전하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어떠한 천재도 한 번에 앉아서 포토샵을 바로 짤 수는 없어요. 그죠? 누군가 좀 요만큼 짜는 거를 계속 발전시키다 보니까 어느 순간 포토샵 같은 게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이 짠 프로그램을 읽을 줄만 알면 되는 거지, 그거 갖다가 내가 포인터 책을 한 권 다 보면 포인터가 끝나느냐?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건 좀 꼭 명심하시고, 오늘 제가 가르쳐 드릴 테니까 개념을 잘 잡아두시면, 제가 알려드린 건 이상으로 공부하실 필요도 없어요. 별로 많이 쓰진 않기 때문에. 아셨죠? 남들이 보면 그럴 거예요. 포인트하고 변수하고 객체하고 무슨 관계가 있냐고. <laughs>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우리가 이미 설명을 했죠. 변수가 뭐냐? 변수라는 건 이제 메모리 속에 있는 한 특정 부분을 가리키기 위해서 거기다가 뭐 그 A라고 이름을 붙여주는 과정을 변수를 선언하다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여지껏 배운 게 뭐냐면, 그러면 그 변수의 특정 부분, 변수 A는 A에다 A라고 이름을 지은 메모리 특정 부분은 거기다 우리가 넣을 수 있는 게 뭐냐? 그러면 뭐예요? 그거를 거기 0 1 0으로 들어가니까 숫자, bool, 문자 세 가지를 넣을 수가 있잖아요. 그 우리를 갖다가 변수의 기본 자료형이라고 한다고 했고, 기본 자료형을 묶어서, 그러니까 숫자와 문자, 문자와 문자 이걸 묶어가지고 또 새로운 자료형을 막 사람들이 무한정 선언할 수 있죠. 그래서 그걸 사용자 정의 자료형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배열, 뭐 구조체, 클래스 설명 다 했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설명한 거예요. 이게 변수의 개념이에요. 우리가 설명할 건 뭐냐면, 자 보세요. 개념을 약간 바꿔서, 그러면 이제 변수의 특정 부분이 있어요. 이만큼 A라고 하는 이만큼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에 들어가는 게 우리가 앞에서 얘기한 건 당연히 데이터가 들어간다고 생각했잖아요. 그죠? 데이터가 들어가면은 그걸 뭐라 그래요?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데이터가 들어가면 그걸 변수라고 하잖아요. 거기에 들어가 있는 게 데이터 말고 또 함수까지 들어가면 뭐라 그래요? 우리가 사용자 정의자 클래스에서 선언한 걸 뭐라 그래요? 객체라고 그러죠.
그리고 그 메모리의 그 부분에 들어가 있는 것이 데이터도 아니고 데이터와 함수를 합친 것도 아니고 뭐가 있냐면 다른 변수의 주소가 들어가 있는 메모리 특정 영역을 뭐라고 그러냐면 포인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프로그램을 배우면서 어떤 변수를 어떤 특정한 메모리 영역을 볼 때 거기에 뭐 데이터 들어가는 경우, 데이터하고 함수가 들어가는 경우, 주소가 들어가는 경우 외에 다른 경우는 아직 없어요. 이게 끝이에요. 그러니까 포인터라는 건 뭐냐면 우리 변수, 그러니까 메모리 특정한 위치에 뭐가 들어가 있느냐. 데이터가 들어가 있으면 그걸 우리가 변수라고 그러죠. 거기 특정한 위치에 데이터하고 함수가 있으면 그걸 우리가 뭐라 그래? 객체라고 그러죠. 그 위치에 주소가 있으면 포인터라고 그러죠. 재밌는 건 보세요. 변수는 형에 따라서 integer면 뭐 4바이트, float면 8바이트 이렇게 사이즈가 바뀌잖아요. 그럼 포인터는 어떻게 됐어요? 안 바뀌죠. 왜? 메모리의 크기가 정해져 있거든. 그래서 현재까지 포인터는 4바이트 딱 정해져 있어요. 4바이트만 있으면 거의 얼마인지 뭐 계산 안 해봤지만 하여튼 지금 현재는 앞으로도까지도 메모리를 충분히 다 거의 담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포인터는 사이즈가 얼마다? 4바이트로 정해져 있어요. 또 앞에 있는 것들하고도 변수하고 객체하고도 다르죠? 이해가 되셨죠? 중요한 거는 이제 그 변수는 길이가 정해져 있는 거고요. 객체는 또 정해져 있지 않으니까 그건 또 heap이라는 곳에다 만들어야 되는데 그거 나중에 언젠가 설명을 드릴게요. 포인터는 길이가 정해져 있죠. 왜? 메모리 사이즈가 유한하니까. 4바이트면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포인터의 크기는 몇 바이트, 얼마다? 4바이트. 정확히 하시면 돼요. 조금 어려우시려나요? 잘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 앞에 있는 내용하고 요거하고 약간 다른 관점에서 보는 거죠. 요 구성에 대한 부분이고요. 요거는 그 안에 있는 뭐가 들어가는 거냐? 데이터가 들어가는 거냐? 데이터 함수가 들어가는 거냐? 아니면 주소가 들어가는 거냐? 주소가 들어가면 포인터라고 한다. 보시면 되죠. 안 어렵죠? 그러면 실제로 어떻게 쓰는지 간단하게 볼게요. 이제부터 문법이에요. 개념을 잡았으니까. 뭐 C에서 메인 이런 거 다 빼버리고요. 이제 integer A, 그죠? 메모리 쪽에 특수한 4바이트를 잡아요. integer니까 잡았죠. 그거 갖다가 잡아서 그걸 이름을 뭐라고 하냐면 A라고 이름을 붙인 거예요. 그죠? 거기다가 뭐를 집어넣어요? 1, 2, 3을 집어넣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A는 변수라고 볼 수가 있죠. 만약에 이게 구조체, 그 클래스에서 선언한 거면 요걸 뭐가 되는 거예요? 객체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자 보세요. Integer를 가리키는 포인터예요.
P. 그 P라는 건 뭐예요? 포인터 변수예요. P의 길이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4바이트. 그럼 얘가 가리키는 건 뭐예요? 얘가 가리키는 그 100번지다. 100번지 가보면 100번지에 있는 그거는 뭐예요? 100번지에 있는 그거는 숫자다 이거예요. Integer. 그거 읽을 때는 숫자를 읽으라 이거예요. 이게 bool도 되고, 그죠? 또 뭐도 돼요? 당연히 배열도 되고, 구조체도 되고, 그죠? 문자도 되고, 캐릭터도 되고, 그죠? 가리키는 곳에 있는 게 숫자다 이거예요. 그 P가 있는 곳에 가리키는 곳에 가서 읽으려면 어떻게 돼요? P가 있는 곳 100번이면 100번지서부터 integer니까 4바이트를 잘라가지고 읽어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 여기서 이걸 short라고 했으면 어떻게 돼요? P가 100번지면 100번지에 가서 2바이트를 잘라서 그 숫자를 읽어야 되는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그러면 이제 P라는 변수가 하나 만들어진 거죠. 그럼 이게 메모리가 되면요. 자, 메모리에 특정 위치가 있어요. 거기다가 A, 특정 위치 A를 잡고 A에다가 123을 넣죠. A가 integer니까 요 박스 하나가 4바이트가 되겠네요. 그쵸? 그 다음에 그 포인터를 하나 잡았죠. 잡았어요. 포인터도 4바이트죠? 4바이트가 되겠어요. 한 선언했죠? 요거예요. 그냥 포인터 4바이트. 요건 integer이기 때문에 4바이트. short면 2바이트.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자 보세요. 그대로 읽으면 돼요. A의 주소를 내가 말한 대로 읽으세요. A의 주소를 어디다 넣어요? P에다 넣어. 그러면 A가 있는 요 주소 이거죠? 이걸 갖다 어디다 집어넣어? 요거다 넣는 거죠. P에다 넣는 거죠. 넣었죠? 됐어요. 요거는 그냥 내가 시킨 대로 읽으시면 돼요. 자, integer를 가리키는 포인터인데 이름은 P라고 하겠다. 그렇죠? 보이시죠? A의 주소를 P에다 넣어라. 이렇게 하는 거죠. 됐죠? 그 다음에 출력해보자. 자, A의 주소는 뭐예요? FED4가 나오겠죠. 보시죠? 출력 FED4 나왔죠? P에 있는 값은 뭐예요? FED4 맞죠? 그 다음에 P의 주소는 뭐예요? FEC8, FEC8 나왔죠. 하나도 안 어렵죠? 지금 굉장히 중요한 거 설명했어요. 변수 선언하는 거, 요 의미. 포인터 선언하니까 4바이트. 여기서 포인터는 길이가 4바이트예요. 무조건. fix된 거예요. 그 얘가 가리키는 곳은 숫자다 이런 거예요. 4바이트를 읽어라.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혹시 이해가 안 되시면 지금 제가 설명한 걸 다시 봐야 돼요. 한 두세 번 들으셔가지고 이해하시면 바라고요. 좀만 더 나가 볼게요. 자, 그럼 다시 볼까요? Integer A는 123. 뭐 메모리에다가 특정형 잡고서 뭐 A에다가 123을 여기서 이건 좀 나중 거라고 그래서 123을 넣었어요. 123을 넣었어요. A의 integer를 가리키는 포인터 P를 선언해라. 그럼 P를 선언했죠. 뭐 메모리의 특정 위치 잡아서 4바이트 잡으면 되죠. 그 다음에 A의 주소를 어디다 넣어요? P에다 넣죠. A의 주소가 얼마예요? 112번지다 그러면 112번지 어디다 넣는 거죠. 됐죠? 그럼 보세요. 이해가 되셨죠? 그 다음에 P가 가리키는 값. P가 가리키는 값은 뭐예요? 112번지가 가리키는 값은 지금 123이잖아요. 그럼 123이 출력되죠. 보이시죠? 그 다음에 789를 어디다 넣어요? P가 가리키는 것. 110, P가 가리키는 것 112번지에다가 뭘 넣어요? 789를 넣죠. 됐죠? 그 다음에 A를 출력하면 어떻게 돼요? 789가 나오죠. P가 가리키는 값을 출력하면 당연히 뭐가 나와요? 789가 나오죠. 여러분은 지금 요 앞에 슬라이드하고 요 샘플 두 개로 포인터를 다 배운 거예요. 저희 개인적으로는 포인터를 요만큼만 알면 돼요. 아셨죠? 어마어마하게 복잡하게 어마어마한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시점에서 그렇게 공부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만약에 여러분 살다가 그런 어마어마하게 복잡한 포인터가 있는 만약에 프로그램 다루게 된다면 여러분 출세하신 거예요. 그 분명히 게임이나 메모리 다루는 쪽에서 프로그램 짜고 있다는 얘기인데 그 정도 개발하면 출세하신 거니까 그때는 포인터를 제대로 공부하시면 되고요. 일반적인 사람들은 포인터를 제가 가르치는 정도만 알면 된다는 거죠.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궁금하죠? 아니, 알겠는데 굳이 그 메모리의 특정한 위치에서 다른 메모리를 가지는 그런 변수, 일종의 변수의 일종이죠. 그걸 포인터를 왜 썼을까? 왜 필요할까? 그걸 알아야죠. 그거를 가르쳐 드릴게요. 이런 게 있어요. 만약에 이쪽에서 이제 어떤 메인에서 프로그램 막 하다가 이제 뭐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를 이렇게 영어로 이렇게 쓴다고 그랬죠. 근데 여기서 이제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를 이제 28, 35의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를 구해가지고 구하는 이런 함수를 갖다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28, 20, 28하고 35를 넣어주고서는 여기서 중간에 막 계산을 했겠죠. 그래서 얘가 그가 갖다가 만약에 A에다 넣는다. 그래서 A로 28이 넘어가고 A로 28이 넘어가고 B로 35가 넘어간 거죠. 보세요. 이렇게 넘어가고 이렇게 넘어갔는데 이 계산은 그래서 계산한 최대 공약수하고 최소 공배수를 갖다가 여기서 이게 끝나잖아요. 이게 끝나면 그게 그냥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이게 넘어와야 되잖아요. 계산을 한 다음에 최대 공약 최소 공약수를 늘, 늘 넘겨줘야 되는데 지금으로 보면 이 함수와 이 함수가 별도이기 때문에 여기서 계산을 백날 해봐야 여기서 계산한 결과 여기다 저장해봐야 이게 끝나면 다 지워지고 일로 넘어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짜면서 함수라는 개념, 이걸 함수라고 하는데 함수라는 개념에서 함수에서 계산된 결과가 다시 나한테 넘어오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만든 게 포인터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정수형을 가리키는 변수를 하나 만들었죠. GCD. 만들었네요. 여기 GCD. LCM을 하나 만들었죠. LCM 만들었어요. 근데 여기서 그걸 넘겨줄 때 28, 35로 넘겨주죠? 그 다음에 뭐를 넘겨줘요? 자, 내가 넘겨받고 싶어하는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의 요 변수가 있잖아요. 요 변수에 뭐를 넘겨줘요? 주소를 넘겨줘 버려요. 보이시죠? 주소를 넘겨줘. 그러면 요거에 대한 주소가 넘어가죠. 그럼 받을 때는 뭘로 받아요? 주소가 넘어갔으니까. 당연히 포인터로 받아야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게요. integer를 가리키는 포인터인데요. P, 포인터 GCD, 포인터 LCM이에요. 이렇게 받았어요. 됐죠? 받은 다음에 여기서 이제 A, B에 대해서 이제 뭐 최대 공약, 최소 공약수 계산을 쫙 했어요. 그 다음에 나온 결과 갖다 어디다 집어넣어요? 자, 포인터 그 PGCD가 가리키는 곳에다가 집어넣어요. 어디에요? 요 위치죠. LCM이 가리키는 곳에다가 집어넣어요. 여기 있죠. 그러면 여기는 누구도 가리키고 있어요? GCD, LCM도 여기 가리키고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내가 나중에 끝난 다음에 그냥 GCD를 출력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 있는 걸 출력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 결과가 넘어오는 꼴이 되잖아요. 이해하셨나요? 자, 포인터가 왜 필요하냐면요. 함수가 내가 메인에서 함수를 불러서 여기서 계산을 했어요. 계산한 결과가 다시 계산한 결과를 내가 여기서 쓰고 싶은데 이 함수가 끝나면 이게 다 날아가 버리거든요. 그 날아가 버리면 어떻게 하면 좋겠냐? 그럴 때는 메모리 특정 위치를 잡아가지고 메인에서는 여기 갖다가 GCD LCM이라고 가르치고 여기서는 그거 갖다가 어떻게 돼요? PGCD 주소를 갖고 요거의 주소 갖고 있잖아요. 요거다 쓰면 되잖아요. 그럼 요 위치는 이거 날아가더라도 이 메모리 위치에 있는 변수는 아직 여기 살아있으니까 안 죽거든요. 그러면 얘가 여기서 그 위치에다 써버리면 되잖아요. 그럼 내가 언제 여기서 읽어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게 하려고, 그러려고 만든 거예요. 근데 요즘은 이제 그렇게 안 쓰죠. 요즘은 이렇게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고요. 더 쉽게 그냥 레퍼런스를 이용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하물며 자바에서는 아예 이제 포인터를 없애버려가지고 이렇게 안 하고 그냥 다른 방법으로 그냥 간단하게 해버리는 거예요. 요거는요, C 언어가 아주 옛날 언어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메모리가 작던 시절에 그 함수를 갖고도 조그만 메모리도 어떻게 잘 활용해 볼까 할 때 그거를 함수에서 나온 결과 갖다가 뭐 메인으로 바로 넘겨줄 수 있도록, 메인으로 바로 쓸 수 있도록 해볼 수 있는 방법을 고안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즘은 잘 안 쓰여요. 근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다라는 걸 아시면 되겠어요. 다시 한 번만 설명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이 개념 뭐냐면 메인과 이 함수가 같은 메모리를 같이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얘가 여기서 여기다가 세팅을 해놓고 나면 얘 여기서 이걸 읽어보면 되잖아요. 그죠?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려고 포인터가 필요한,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주소를 넘겨주고 포인터로 받잖아요. 주소를 넘어왔는데 그걸 일반 변수로 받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0101인데 0101을 갖다가 숫자 읽을 거예요? 부호를 읽을 거예요? 문자를 읽을 거예요? 아니면 주소를 읽을 거예요? 주소를 읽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넘겨주는 거를 주소를 넘겨주면 여기서 포인터를 받아줘야죠. 아마 지금까지 내가 설명을 이해했으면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주소 넘기고 포인터를 받고 두 개가 같은 곳을 공유해서 얘가 계산한 걸 여기다 설정하면 그냥 여기서 이걸 읽을 수가 있는 거죠. 이해하셨죠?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은 오늘 이제 저와 같이 포인터를 공부했고요. 아, 포인터가 뭔지, 그래서 변수, 객체, 포인터가 서로 연관관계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이런 포인터는 왜 만들었는지, 함수 연산을 넘겨받기 위해서 만들었다. 이런 걸 설명했어요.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설명 마치고요. 아마 일반적으로 보면 포인터 정도도 알면 충분할 거고요. 다만 단순히 외우지 말고, 아, 포인터라는 것과 변수와 객체가 서로 연관관계가 있다는 걸 여러분 연관시켜서 외우면 좀 더 오래 기억할 수 있어요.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